닫혀있는 마음을 열기 위해선 많은 것들이 필요합니다. 복잡한 일상을 잠시 멈춰줄 공간, 안정을 가져다줄 풍경, 마음으로 스며들 소리, 나를 제대로 이해해줄 전문가. 하지만 24시간을 살기에도 빠듯한 바쁜 일상 속에서 만족스러운 정신건강 케어가 과연 가능할까요? 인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할 인공지능 기술로 정신건강과 심리상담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여는 마인즈에이아이. 마인즈 AI의 기술력이 만들어낸 정신건강 VR 평가교육 훈련 프로그램 치유 포레스트라면 언제 어디서나 전문 심리상담을 받듯 쉽고 편리한 정신건강 케어가 가능해집니다. 치유 포레스트란 현대인의 우울증과 스트레스 관리, 정서조절 훈련을 위한 정신건강 VR 평가교육 훈련 프로그램입니다. 강남 세브란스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연구팀과 마인즈에이아이 R&D 센터가 함께 연구 개발한 치유 포레스트는 30개월의 개발 기간을 거쳐 임상시험까지 완료하여 전문성과 신뢰성을 확보한 프로그램입니다. 자신의 정신건강을 알아보는 심리평가와 정신건강에 대한 이해를 돕는 교육, 정서 및 충동 조절을 위한 맞춤형 훈련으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 마음 알아보기에서는 6가지 분야에 걸친 심층평가로 정확한 정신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두 번째, 마음 배우기에서는 정신건강의학과에 대한 오해와 편견을 해소하고 우울증의 원인과 치료 방법에서부터 스트레스 관리 방법, 마음 헤아리기까지 체계적인 교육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마음 훈련하기는 효과가 검증된 인지행동치료 내용을 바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사례 동영상을 활용하여 연습이 가능합니다. 치유 포레스트를 통해 임상시험을 진행한 결과 우울과 자살 위험성, 회복 탄력성에 있어 약물 치료군에 못지않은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치유 포레스트는 차별화된 정신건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정신건강 전문 의료진의 감수를 거쳐 제공되는 객관적이고 표준화된 평가, 교육, 훈련 서비스로 신뢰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치유 포레스트는 우울 증상이 있는 사람의 정서 조절과 마음 헤아리기 능력 증진에 효과적이며 정신건강에 대한 이해도 향상과 건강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가상현실을 활용하여 평가와 교육, 훈련에만 몰입할 수 있기에 사용자가 편안한 환경에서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고 VR 구동이 가능한 키오스크 형태로 제공되어 접근성이 용이하고 지속적인 자가훈련을 진행할 수 있어 체계적인 정신건강 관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변화하는 시대에 맞춰 VR과 정신건강 분야를 결합함으로써 정신건강 분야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고 심리상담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구축해갑니다. 일반인에서부터 감정노동자, 스트레스 고위험군, 치유 포레스트는 정신건강 관련 기관에 이르기까지 정신건강 케어가 필요한 모든 곳에서 활용 가능합니다. 또한 지속적인 정신건강 R&D를 통하여 프로그램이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됨으로써 최적의 맞춤형 평가교육 훈련 환경을 제공합니다. 현대인의 정신건강 관리가 중요한 사회적 이슈로 떠오른 시대, 치유 포레스트는 체계적인 정신건강 관리로 여러분의 삶의 질을 향상시켜드립니다. 마인즈 AI는 마음의 병에 대한 대중의 인식을 전환하고 예방관리에 대한 접근성을 세심하게 배려함으로써 정신건강 전문 서비스에 대한 진입장벽을 낮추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왔습니다. 이를 위해 우울 증상 및 스트레스 분석부터 정서조절 교육과 훈련, 마음을 치유하는 상담까지 정신건강 통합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인즈 내비는 심리평가를 통해 우울 상태와 정신건강상의 취약 및 보호 요인을 확인하고 타액에 포함된 코티솔과 DHEA 호르몬 수치 분석으로 스트레스 지수를 객관적으로 파악하여 종합 결과 및 솔루션을 제시합니다. 정신건강 VR 평가교육 훈련 프로그램 치유 포레스트. 일반인에서부터 감정노동자, 스트레스 고위험군, 정신건강 관련 기관에 이르기까지 정신건강 케어가 필요한 모든 곳에서 폭넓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공인된 심리 전문가들의 개인 맞춤형 치유 심리 상담, 전문적인 심리 상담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꾸준한 정신건강 관리가 가능합니다. 정신건강을 위한 원스톱 통합 솔루션 제공 전문기업 마인즈 AI. 현대인의 정신건강을 책임지고 나아가 인류의 건강한 정신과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겠습니다.